이거!
와,
방금 제가 이거 그랬죠?
소리가 너무, 소리가 진짜 찢어지는 소리 나요.
소리가 좀 어땠어요? 소리가 좀 경쾌하죠? 이거!
아,
지금 여기서 딱 제가 그랬죠? 이거 그랬죠?
네.
그것만 딱 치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거. 그러면 스냅이 막 생깁니다.
어,
미래 골프라고 이게 앞으로 이제 이거. 여기서 일로 가면 안 되고 이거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거. 네. 그냥 친 거거든요.
여기서 막 그냥 끝났는데 그냥 저렇게 가.
별로 크게 안 했죠.
네.
느낌 어땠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툭 했는데 팍 나가니까.
어, 이거, 이것도
와, 좋다.
잘 나가죠.
네.
부드럽게 되게 세게 나가죠. 보시면 지금 <laughs> 보세요. 부드러운데 되게 쫙.
아, 영상은 진짜 툭 치는 것처럼 보이고 여기서도 툭 치는 것처럼 보이는데 손목이 보여요.
아, 네, 여기서는. 네. 아, 그러니까 이것만 잘해도 이거랑 꺼졌죠? 네, 그러면은 되게 느낌이 되게 아이언처럼 비슷했죠?
네.
한번 나와보세요. 잡아드릴게요. <laughs> 네, 심플하신 방법이니까 보시면요.
칠 번으로.
간결했죠?
네.
그래서 <laughs> 좀 비슷했어요?
완전 똑같아, 아이언이랑.
아이언하고 느낌이?
네, 완전 똑같았어요.
아. 오, 편함.
되는 거예요?
오! 이게 좀 그렇죠. 그 왜?
안 된다.
오! 다르죠?
와,
다르죠, 갑자기. 오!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두 개만 더 해보세요.
음,
그쵸? 이게 그쵸? 우와!
오, 소리.
어땠어요, 소리? 거리 어땠어요, 다? 손맛 좋았죠?
네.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확실히 몸으로 썼을 때랑 전후 비교해보면은 왔다 갔다 하는 게 손목, 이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맞는 소리가 다르고 좋은 것 같아요. 탄도도 높이 뜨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아이언은 좀만 더 하면은 다른 채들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우와! 가죠? 갑니다, 거리. 그럼 가잖아요.
좀 더 지져줘야 되는데 가 계속 빨라지고 있고 구질이 좀 일정하게 되고 탄도 좀 높아지고 계속 그러게 되고 있는데 다른 분들도 초보분들도 이거 먼저 배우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손, 손목을 풀고 하는 거가 확실히 몸 쓰는 것보다 비거리나 탄도면이나 이런 거가 되게 좋아서 배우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예.
탄도가 그렇게 높지, 오, 오, 그렇게 높지 않고
아, 왜? 아,
좀 가볍게 치려고 좀 그립도 살짝만 잡고 이러면은
음, 힘들어. 오, 편한.
괜찮은 거예요?
오, 이 좀, 그렇죠. 그 왜?
된다.
오, 다르죠?
어,
다르죠, 갑자기. 오, 그러면은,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탄도가 높게 뜨지?
아, 보세요. 거리 보세요. 세게 친 거 아닌데.
그치?
이렇게.
어,
다시 두 개만 더 해보세요. 그쵸? 이게, 그쵸? 이렇게! 이게 더 잘 맞아요.
감았다가
보세요. 스윙 패스. 정확하죠? 오히려. 그래야지 타이밍이 맞, 그냥. 오.
최대한 몸 안 가려고 했는데
우와, 보세요. 잘 가는데요? 아니, 아직, 보세요.
최대한 몸을 안 가려고 했거든요.
저렇게 쳐야 돼요. 오! 보세요. 너무 잘 맞잖아요. <laughs> 잘 가죠?
네.
와, 이건, 와, 잘 가는 거예요. 지금 되게 <laughs> 분위기가. 어, 점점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우와! 가죠? 갑니다. 거리. 점점 가잖아요.
좀 더 지져줘야 되는데
이러면 좋아요. 알았죠? <laughs>
와, 빨리 풀을수록 더 잘 맞는구나.
그거 잘 맞죠? 오, 좋은데요?
던지고, 풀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한 거예요. 우와!
오, 소리.
어땠어요, 소리? 거리 어땠어요, 다? 손맛 좋았죠?
네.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오, 뭐야.
오! 좋았죠? 연속으로.
오, 소리가.
소리가 되게 커요.
네.
편하죠, 스윙도.
편해요.
오! 그래서 이런 분위기 좋아요.
어, 네.
편하죠, 스윙이. 오, 잘하시네. 우와, 이런 분위기예요, 하여튼.
어, 아이언은, 아이언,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쳐보세요. 우와!
어,
좋았죠? <laughs> 오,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쳐야죠, 이렇게.
음, 오, 네.
좋았죠? 잘 갔죠? 우와, 잘 가는데요? 오, 음. 최대한 꺾어주고, 좀 무게만 실으면서 꺾어주고, 뒤에서 손목 풀듯이.
음,
네. 손목 꺾었다가 최대한 무게만 실어서 꺾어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음, 이만큼 하고,
아,
네, 별로 안 컸죠.
네.
근데 안 컸지만은 만 하고, 그렇죠. 크게 스윙 안 하고도 무게만 좀 흐르면서 속도 지키면서 지금 보시면.